우리 아이 이 단어 읽을 수 있나요? 만약 그림이 없다면?
Umbrella.
어? Umbrella는 알파벳 U로 시작하는데 왜 U가 아니라 어 소리가 나지? 헷갈려.
우리 친구 알파벳을 배웠는데 영어 읽기가 힘든가요? 파닉스를 배워야겠네요. 우리 이 단어를 읽을 때 UMBRELLA라고 읽지 않고 umbrella라고 읽지요. 알파벳이 소리 내는 것을 파닉스라고 해요. 파닉스를 배웠는데도 아직도 헷갈리다고요? 파닉스 규칙을 모두 외우는 거는 쉽지 않아요. 단순히 소리값을 외우라고만 하면 하기 싫어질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파닉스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동물 친구들과 함께 어떻게 발음하는지 배우고 쓰고 말하면서 소리와 글자를 연결하고
K, cow.
chant를 부르며 입에 착 붙이고
K, cow. Moo, moo, ume, ume, camel.
리뷰로 확인해보고 미니 동화책으로 즐겁게 복습해보세요.
K, cat. Where are my friends? Little Jaguar lives in the woods.
크, 크, cow. 무, 무, 음메, 음메, camel.
우리 아이 영어 읽기의 첫걸음. 진짜 진짜 파닉스 한 권으로 끝내보세요.